경주거리 천팔백 미터 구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삼 등급 여덟 마리의 승부. 안쪽에 이 번 라이징 브라보를 바깥쪽에서 사 번 메인스테이가 근소하게 앞서면서 사 번, 이 번 두 마리의 선두권 접전이 펼쳐지고 그 뒤를 육 번 아리송, 팔 번 우승이지가 따르고 있습니다. 이 번, 사 번, 육 번, 팔 번 네 마리 앞서 있고 삼 번 노벨 신화가 오 위로 그 뒤를 일 번 필꽃과 오 번 라이징 캡틴, 칠 번 샘솟는 에너지가 따릅니다. 최시대 기수 기승한 이 번 라이징 브라보 선두, 유현명 기수와 맞추는 사 번 메인스테이 이 위로 그 뒤를 송경현 기수가 고삐를 잡은 육 번 아리송 따르면서 이 번, 사 번, 육 번 세 마리가 먼저 이 코너까지 돌아 반대편 직선주로 진입해 있습니다. 이 번 라이징 브라보, 사 번 메인스테이, 육 번 아리송, 그 뒤를 따른 말은 팔 번 우승이지와 삼 번 노벨신화 사, 오 위로 그 뒤를 일 번 필꽃, 칠 번 샘솟는 에너지, 오 번 라이징 캡틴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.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에서 이제 삼 코너 돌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이 번 라이징 브라보, 바깥쪽에서 사 번 메인스테이와 칠 번 샘솟는 에너지가 이, 삼 위로 올라서 있습니다. 이 번, 사 번, 칠 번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그 뒤를 육 번 아리송, 팔 번 우승이지가 따르고 있습니다. 안쪽을 차지해 있는 이 번 라이징 브라보 일 마신 정도의 우세, 사 번 메인스테이가 이 위로, 이 번, 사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많은 관심 모으고 있는 칠 번 샘솟는 에너지가 삼 위로, 이 번, 사 번, 칠 번, 육 번 순으로 이제 사 코너 선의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근소하게 앞서 있는 말 이 번 라이징 브라보입니다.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사 번 메인스테이입니다. 이 번, 사 번 두 마리의 선두 접전입니다. 그 뒤를 칠 번 샘솟는 에너지가 바깥쪽, 안쪽에서는 육 번 아리송, 삼 번 노벨신화 등이 삼, 사 위권 접전 펼치고 있습니다. 이 번 라이징 브라보를 바깥쪽에서 사 번 메인스테이가 근소한 거리차로 앞서기 시작합니다. 사 번, 이 번, 이 번, 사 번 두 마리의 팽팽한 선두 접전입니다. 안쪽에 이 번 라이징 브라보, 바깥쪽에 사 번 메인스테이입니다. 이 번, 사 번, 사 번, 이 번 팽팽합니다. 사 번, 이 번, 이 번, 사 번 두 마리 팽팽하고 그 뒤를 삼 번 노벨신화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천팔백 미터로 펼쳐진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의 구경주 이 번 라이징 브라보와 사 번 메인